아, 되게 추상적으로
이거랑 어떤 느낌이냐면
추상적으로.
춤추면서 해봐.
<laughs>
이런 거.
아니, 왜냐면은
<laughs> 먼 산을 바라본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봐.
이거 어려운 direction이죠.
전혀 어렵지 않죠.
아, 근데 여기서 해결을 할게요, 형.
여러분, 상상력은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게 돼요. 아, 그러면 돼요.
네.
가능해지는구나.
가능. 오? 되네? 오, 되네?
이게 제가 봤을 땐 기리보이가 이제 베테랑이니까 가능한 거지 <laughs> 신인 아티스트였으면은 되게
그거 맞습니다. 네.
와.
그래서 저희가 작업을 할 때 기리보이께서
난감했을 거예요. 네.
제가 하는 거에 불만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음악은 즐기는 거야.
<laughs> 아, 기리보이가
이렇게 약간 조금 뭔가 갑자기 깃발이 휘날리더라고요.
뭔가 갑자기 빡이
그래가지고
아니,
왔네.
예,
누군지는 안 말하고 그냥 그 작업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친구들이랑 있는데
친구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친구들한테 이제 모두에게 그건 이제 너는 그렇게 되는데 선동하지 말라고.
아. <laughs>
예. 예, 그랬던.
그렇지. 다 이제 경력이 상대적으로 적으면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이게.
즐길 수만 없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자이언티 프로듀서 참가자로 만약에 나온다면은 심사받고 싶지 않은 프로듀서가 있나요?
네.
우리 쇼미 9에 국한돼서.
저는 왠지 지금 나인 안에서요.
네, 요기 프로듀서 중에 만약에 내가 참가자로 나왔다.
저는 왠지 저스티스 친구.
아, 저스티스. 저도 저스티스.
네, 약간.
표정 보면 일단 가사 까먹을 것 같아.
예, 그러니까요. 뭔가 조금 모르겠어요. 예, 그냥 좀 그런 거
그러니까.
너무 너무 무서워요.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무서워요.
걔는 뭐 마음에 들어도 막 이러니까 뭐 이게 좋은 건지 싫은 건지
그지? 아니 마음에 들면 웃고.
좀 웃어주지 좀.
근데 좋으시면 우시더라고요. 네, 릴보이 듣고.
맞아. 릴보이 보고 눈물을 훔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울릴 자신은 사실 없어가지고.
자, 그렇다면은
코쿤 이쁘다.
오,
코쿤이 이쁘군요.
누구야?
근데 진짜 이쁘게 나옵니다.
기리보이 커피 좀 주세요.
커피 더 달라고.
우리 건 있는데?
얼음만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네.
뭐
네. 아, 아쉽네요. 또 이거 자기 칭찬 되게 좋아하는 친구인데 아쉽네.
못 찾았네.
<laughs> 못 찾았네.
아, 자. 그리고 여기 뭐 또 써있는 질문인데 그 저희가 리얼리티로 이제 코쿤이랑 저랑 사주를 봤는데
오.
우리 궁합 지수가 꽤 높았죠 그때?
궁합지수가 제가 정확히 기억해요. 근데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전 그 사주를 신뢰하진 않고 있지만 <laughs> 아무튼 궁합지수가 너무나 천상의 궁합이다.
네.
근데 길게 가면 싸운다.
맞아. <laughs> 짧게 짧게 쳐야 된다.
짧게 해야 된다.
짧게 짧게.
제가 볼 땐 쇼미 애청자세요. 그거 알고
<laughs> 그렇지.
그리고 형이 여자고 내가 남자였어.
맞아. 남자 역할이고 제가 여자 역할.
네. 상순이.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상순이. 자, 네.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갖고 뭐 여러 재밌는 질문 많았지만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뭐 댓글 다시 한번 그냥 쓱 볼게요.
슬리피인 줄 알았어.
네. 기리보이 안경 벗어줘요. 뭐 hello. 뭐, 네, 막 다른 나라 말이 있어서 여보세요도 있네요.
응.
네, 예.
여보세요?
코쿤 개그맨이죠. <laughs>
코쿤 립밤 같다라는 말도 있고요.
이 립밤까지 챙겨준다고?
난 그래서 홍성이 누군가 했더니 이제 기리보이 본명이 홍시영에서 홍시영이라고 애칭이네, 애칭.
홍시영. 전상현 선생님 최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코쿤 레알 뼈그맨. 나 이거, 음악 잘한다는 것보다 더 좋아요 요즘에.
뼈그맨. 자기 웃기다는 댓글만 찾아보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여기 틱톡 라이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여러분들 뭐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많이 빠졌네요. 815명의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그냥 2,000명으로 늘었을 줄 알았는데
아니 3분의 1이 잘린 거.
아, 재미가 없었나 봐.
야, 어느 포인트였지?
아, 이게 해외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제 시간대가 약간 뭐 점심시간이라든지,
그러니까. 아, 그렇지. 아, 그렇죠.
아, 주무시러 가셨나 보다.
예, 약간 중식,
시차가
아,
예,
있으니까.
그렇지.
중식, 석식 뭐 이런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시간대,
또 내일을 위해 꿈은 꾸셔야 되니까.
내일 또
그렇죠?
예, 예, 불리하네 우리 타임이.
다들 일도 하셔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어쨌든 여러분 즐거웠고 다들 감사드리고 이제 쇼미더머니 매일 밤 금요일 11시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네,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